안녕하세요. AMPM global 퍼포먼스 마케터 정현아입니다. 오늘은 현재 패션 의류 업종의 시장 상황을 고려해서 어떤 DA 매체를 진입해야 하는지 현직 마케터분들의 의견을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갈증을 시원하게 해결해주는 맥주 같은 마케터, 네, AMPM global 황진우입니다.
와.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자꾸자꾸 생각나는 소주 같은 남자 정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소주, 맥주, <laughs> 소맥 마케터님들의 매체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볼 건데요. 그 전에 현재 패션 의류 업종 시장의 온라인 마케팅 현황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저는 의류업체 두 곳을 지금 담당 중입니다. 그래서 요즘 코로나 이슈 때문에 조금 온라인 이벤트 중점으로 진행 중인데, 일단 코로나 이슈가 있긴 하지만 사실상 장바구니가 좀 많이 증가하고 있고, 시즌에 대비해서 가을 시즌 이벤트를 통해서 retargeting 모수를 좀 쌓고 마케팅을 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 코로나 이슈 아니면 가을 시즌 이슈 이렇게 이슈성이 있기도 하고, 디지털 매체 자체가 이제 광고 규모가 큰 폭으로 상승 중에 있고, 그 중에서 이제 제가 집행하고 있는 패션 그리고 코스메틱 분야가 조금 더 다른 업종들보다는 좀 더 상승을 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에 따라서 각 소비자들을 아주 세분화해서 이에 맞는 소구점을 파악하는 게 이제 마케터들의 과제가 된 것 같고요. 이제 의류 브랜드들 같은 경우에는 프로모션, retargeting 이런 걸 통해서 조금 더 디테일한 디지털 마케팅을 도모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시장 규모도 커지고 광고의 퀄리티도 높아지고 있는 시장 상황 속에서 기업들은 어떤 온라인 매체를 통해 파이를 키울 수 있을까요?
일단은 매체 자체는 다양하지만 저는 GFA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어떤 이유에서죠?
일단은 검색할 때 네이버 많이들 이용하시죠.
그렇죠. 많이 이용하죠.
네, 이제 GFA는 이제 포털 사이트 중에 국내 검색 점유율 1위라는 네이버의 각종 지면에 노출되는 배너 형태의 광고인데요. 그만큼 다른 DA 매체보다 이 유입 유저 자체의 노출량도 많고 연령층도 다양하기 때문에 처음 DA 매체에 진입하는 그런 업체들이 데이터를 쌓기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저번 달에는 이제 GFA 중에 밴드의 스마트 채널과 피드형에서 효율이 괜찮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광고주분과 협의를 통해서 예산을 GFA에 9대1로 편성을 하니까 전체적인 ROAS가 상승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면 매체 유입의 강점이랑 유저의 분포도에 따른 데이터 활용이 용이한 이유 때문에 GFA를 추천하시는군요.
네, 맞아요.
그럼 재현 마케터님은 어떤 매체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이제 SNS가 가장 좀 좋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제가 실제로 지금 업종 두 개를 맡아서 SNS 마케팅을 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음.
일단은 실제로 진행해 보면 데이터로 봤을 때 20대에서 30대 중반까지가 굉장히 많이들 이용하고 계시거든요.
음.
대부분의 옷은 20, 30대들이 많이 사고 하다 보니까 이 SNS 마케팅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물론 이제 브랜드마다 좀 형태가 다르겠지만 20, 30대 타깃이라면 SNS만큼 좋은 게 없다라고 저는 판단됩니다.
음. 음.
그래서 이러한 장점으로 인해서 저는 픽셀을 통해서 다양한 연령층, 그래서 타깃을 소재로 제가 소재 문구 같은 걸 직접 작성하고 이미지를 만들어서 retargeting 광고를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또한 다른 매체에 비해서 SNS 같은 경우에는 슬라이드 광고 형태를 통해서 여러 제품을 좀 값싸게 다른 매체에 비해서 좀 보여줄 수 있고 사람들에게 어떤 눈요기거리 할 수 있는 컬렉션 광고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정리하자면 각 매체 이용자의 특성에 따라 GFA는 다양한 연령층 타겟팅과 데이터 양에서의 강점을, SNS는 특정 연령 타겟팅과 노출 형태에서의 강점을 보이고 있군요.
네, 맞습니다. 일단은 또 이것 말고도 SNS는 이제 인스타그램 인플루언서를 통해서도 홍보를 할 수가 있어요. 요즘에 그 인스타를 많이 보시면 미남 미녀분들이 어떤 상품성을 좀 많이 광고를 하잖아요.
음.
이게 굉장히 시너지 효과가 크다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아,
그래서 요걸 통해서 브랜드도 알릴 수 있지만 또 공구를 할 수 있는 이런 거 굉장히 좋다고 저는 굉장히 좋다고 보여지고요. 만약에 브랜드를 좀 알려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 이쪽 인플루언서를 통해서 인스타나 페이스북을 통해서 좀 알리는 것도 굉장히 좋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음. 아, 그러면 SNS는 매체 자체에서의 광고랑 바이럴과의 시너지가 좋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그럼 혹시 GFA도 이런 바이럴과의 시너지가 조금 있나요?
네, 물론 있죠.
음.
GFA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안에서 이제 뷰테백, 블로그, 카페, 뭐 지식인 언론기사 등의 바이럴과 시너지가 있는데요. 네이버 안에서 구매 경로가 형성이 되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이제 GFA를 통해서 관심이 있을 만한 그런 가망 유저에게 먼저 이미지를 노출을 시키고 그 유저가 바로 이미지나 광고를 클릭해서 들어오지 않더라도 이제 검색창에 검색을 하고 그래서 블로그나 아니면 카페를 통해 신뢰도나 좀 인지도도 얻고 그리고 다시 파워링크를 통해 검색을 해서 구매까지 이루어지는 이렇게 구매 경로가 이루어지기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여름 시즌 때문에 이제 GFA랑 바이럴을 조금 집중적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그때 GFA를 통한 전환 이외에도 이제 브랜드랑 이벤트를 했던 그 제품의 검색량도 매우 올라가고 파워링크 쇼핑 검색 영역에서 간접 전환도 꽤 많이 일어났던 그런 사례가 있었거든요.
그러면 SNS는 인플루언서 피드와 스토리의 시너지가 있고 GFA는 블로그, 카페와의 시너지가 있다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럼 혹시 다른 매체에서는 진행이 어려운 각 매체마다 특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제 GFA 같은 경우에는 뭐 의류 브랜드들이 대부분 자사몰이나 아니면은 특정 의류 플랫폼을 통해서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이게 아무래도 관리 리소스나 들어가는 비용 대비 전환값을 가장 기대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스마트 스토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GFA를 이제 스마트 스토어 랜딩으로 해서 진행할 경우 이 전환 추적이나 아니면은 유입 유저의 데이터들 이런 트래픽을 조금 세밀하게 가져오고 또 다시 광고에 활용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예산으로 많은 사람들한테 노출시켰던 옛날 DA랑은 좀 다르게 요즘에는 광고비 누수를 막기 위해서 세밀화되고 좀 정밀화된 타겟팅을 통해 광고비 누수를 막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럼 SNS는 어떨까요?
이제 SNS 같은 경우는 사실상 스마트 스토어 쪽으로는 추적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다른 코드를 삽입해서 확인을 좀 하고 있는데, 물론 이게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한 80%, 70% 정도는 맞다고 생각이 되어서 요걸로 좀 확인을 하고 있지만, 아무래도 말씀했던 GF 영역에 대해서보다는 전 가장 큰 것은 슬라이드 효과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스토리성 광고도 이렇게 넘어가면서 할 수도 있고요. 또한 아니면 이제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예산이 한정적일 때 다양한 상품을 보여주고 싶으면 하나하나 하나하나에서 다섯, 여섯 가지를 한 번에 보여줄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컬렉션 광고를 좀 많이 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컬렉션 광고하면 화면이 좀 화려하게 좀 바뀌는 영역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피드글을 내리거나 보다가 순간적으로 멈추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브랜드에 대해서도 이게 무슨 브랜드지? 어떤 옷이지? 라고 잠깐 머무를 수 있는 효과가 있죠.
자, 그러면 오늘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의류 브랜드가 GFA를 집행할 때는 매체 유입 유저의 분포도에 따른 장점과 블로그 등의 바이럴 시너지, 그리고 유저 트래픽 분석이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고, SNS를 집행할 때는 특정 연령층 타겟에 대한 장점과 인플루언서 바이럴 시너지, 마지막으로 다양한 형태의 광고 노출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이렇게 각각의 장점이 뚜렷한 DA 매체들, 광고주님 혹은 다른 마케터분들은 어떻게 운영하고 계신가요? 매체에 대한 궁금증, 업종에 대한 궁금증은 아래 편하신 방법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마케터님들의 패션 의류 업종 매체 운영 레퍼런스를 마지막으로 오늘 토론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다른 주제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마케터 정현아.
정재원,
마케터 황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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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